함흥차사라도 되었는지 장에 나갔던 상길 씨가 해가 저물도록 돌아오질 않습니다.
그냥 자꾸 방정맞은 마음 먹고 좀 들어간다는 게 술을 좋아한 게 뭐 술 먹고 오다가 어디 들어놓는가 어쨌는가 그냥 해나 차에 다쳤게미 그게 걱정이요.
환갑이 넘었어도 물가에 내놓은 아이 마냥 걱정되는 할머니.
술 좋아한 게 그. 여보세요? 그 우리 상길이 그거 갔어? 안 왔어? 참 별일네. 왜 이렇게 어둡 들어가는데요. 이거 알았어요. 안 왔다고네?